안녕하세요. 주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농가주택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금액은 1억이고요. 여기 앞에 지금 밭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저쪽 뒤쪽에 사과나무 전까지 여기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깨 심어 놓은 밭 여기 요만큼 김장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로 널찍한 땅입니다. 평수에 따라서 약간 뭐랄까요, 세컨하우스처럼 그렇게 놓으실 수도 있을 정도의 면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밭부터 이제 시작이고, 주택은 여기 보이시는 여기 파란색 하늘색 지붕 세 동으로 돼 있는 곳에 주택입니다. 보시면 지금 앞쪽으로 이렇게 밭이 있어요. 밭이 이렇게 널찍하게 밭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 요 담 안으로 지금 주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텃밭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텃밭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텃밭 여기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 길 따라 들어가면 주택인데, 주택이 다 좋은데 제가 딱 보니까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laughs> 주택 안쪽으로 주차할 곳이 없어서 여기 밭을 일부 주차장으로, 자갈을 깔고 주차장으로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쪽으로 마을회관이나 이쪽으로 대시긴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내 집 앞에 대는 게 좋으니까 주차장 이쪽으로 하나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담 안으로 집이 싹 다 들어가 있어서 내부가 들여다 보이지는 않는 구성으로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화분 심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남는 땅을 또 못 보신다 그러면 여기 장미 같은 것도 이미 심어져 있고 그렇기는 하거든요. 여기 쭉 하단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 주택은 요 초록색 문으로 들어가면 시작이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 대문 안쪽으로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여기가 저희가 지금 방금 걸어 들어온 길이에요. 차는 한 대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정도의 길이고, 여기 마을 분들이 사용하시는 도로기 때문에 도로가 혼잡하거나 이런 거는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보면 초록색 대문, 옛날 뭐라 그럴까요? 사랑채 있고 그런 정겨운 시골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앞쪽 대문 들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평상처럼 돼 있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으로도 여기는 이제 사모님은, 여기 사장님은 이렇게 그늘막 같은 거를 해 놓으셔서 잔디나 풀 이런 거 올라오지 않게 해 놓으셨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맨날 말씀드리지만 집은 자기가 가꾸는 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안에다가 충분히 하셔도 텃밭 여기다 하셔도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 텃밭 하시고 들어오는 길에 주차장 한번 꾸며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쪽으로 터가 좁지 않습니다. 대지가 넓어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쪽에 보시는 주택이 지금 이제 거주하는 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쪽 마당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이는 요렇게 디귿자 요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창고 쓰실 수 있고, 아니면 또 수리하셔서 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창고가 하나 있고요. 여기가 이제 거주하는 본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터는 여기저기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거에 따라서 난 여기 텃밭을 가꾸고 여기다 잔디를 심어 보겠다, 또는 자갈을 깔아 보겠다 라고 하시기에 따라서 좀 모양이 많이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은 어쨌든 어느 정도 들어오시면 수리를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뭐가 있냐면 옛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창고 있거든요. 지금 밑으로 이렇게 보면 고구마 말려 놓으셨는데, 여기 수리 싹 하셔가지고 나는 방으로 쓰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손님 오시는 사랑채 같은 거 그런 거 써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시골에 오시면 짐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것저것 필요하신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옛날 광이라 그러죠. <laughs> 그런 것처럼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앞쪽으로 창고동이 하나 더 있어요. 창고동이 하나 더 있어서 잔살림 많으신 분들 여기다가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는데요. 안쪽 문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김치냉장고도 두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살림 보관하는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창고는 제 생각엔 요거 하나라도 굉장히 충분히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창고가 하나 있고 요쪽으로도 창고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저런 장독도 있고요. 물론 살림이 조금 많기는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버릴 거 버리고 치울 거 치우고 이렇게 하시면 넓은 면적이 딱 눈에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도 이렇게 하시면 사실 관리하기가 이렇게 하시면 좀 용이하죠. 왜냐하면 풀이나 잔디 뽑고 이런 걸 안 하셔도 되니까 이런 쪽은 좀 좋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수도 쓰실 수 있는 싱크대 같은 거를 또 하나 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으로는 옛날 화장실 쓰는 그런 게 있어요. 네, 허물지는 않으셨다고 하는데 용도에 따라서 허물려고 하시면 허물어도 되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있고, 여기 이제 수도가 지금 여기 보시면 시골에서는 사실 나만 부지런하면 이제 도토리, 그 다음에 밤 <laughs> 이런 거 많이 따고 캐고 줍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식탁 같은 거 두시고 여기서 고기도 거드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평상 같은 것도 보이고 파라솔도 아주 정겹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런 시골집 매물이 사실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저희도 여기서 부동산 하면서 사실 이런 시골집 많이 만져볼 기회가 없는데 매매가는 아까 앞전에 방금 보셨던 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주택 앉아있는 거 해서 1억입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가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안에 보시면 앞에 이렇게 계단 두 계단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시는 데가 있는데 내가 이제 시골집을 조금 리모델링해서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 생각엔 데크를 조금 넓게 빼서 여기를 툇마루처럼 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요런 거 가끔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랄까요. 이렇게 나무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그 옛 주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쪽에 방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방 둘, 그 다음에 저쪽으로는 주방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이쪽 일단 지금 들어오면 나무 냄새가 싹 나는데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 들어가 보면 여기 이거 다 편백나무로 싹 둘르셨대요. 그래서 이 방은 특별히 수리하시거나 하실 거 없이 그냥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또 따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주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방 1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방은 특별히 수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나가면 거실이 옛 이런 시골은 거실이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잖아요. 살림이 많이 없으시고 세컨하우스를 쓰신다 그러면 이렇게 앞에 걸쳐 있는 짐을 싹 하시고 앞에가 탁 내다 보이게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 2번은 길쭉하게 생겼는데 지금 커튼으로 방을 이렇게 나눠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옷이랑 농 이렇게 두셨고 이쪽에는 이렇게 침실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되게 아기자기한 <laughs> 느낌의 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쭉 걸어 내려가면 주방 있어요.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방의 면적 좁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냉장고 여기 하나 양문형 냉장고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싱크대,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 식탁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제 화장실 있어요. 화장실 있는데 세탁실이랑 같이 돼 있어서 여기 보시면 반은 여기 이제 세면대랑 샤워하시는 데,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보시면 세탁하실 수 있는 데랑 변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랑 여기 세탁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다라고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농가주택은 신니면에 위치하고 있어요. 신니면에 위치하고 있는데 일단 매매가는 1억인데 수리를 하실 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수리를 굳이 해야 되나 라고 말씀하시면 그거는 이제 개인차겠지만 어느 정도 수리를 하시면 또 멋진 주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집을 가꾸고 이러는 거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이 이런 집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 들어요. 꾸미기에 따라서 요소 요소에 어떻게 내가 여기를 손댈 수 있냐에 따라서 집의 모양이 많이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신니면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궁금하신 점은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덕부동산이었습니다.